가상화폐가 떠오르면서 분산형 모델로 디지털 화폐를 잃을 수도 있는 위험성도 생겼다고 합니다. 아시아 퍼시픽은 가상계정이 사용되고 의심이 되는 거래를 알아차릴 방법이 없다는 점에서 가상화폐 관련 사기 사건이 증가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패스워드 복구 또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사기를 방지해 주었어야 할 복잡한 구조가 도리어 문제가 되는 것인데요. 사람들이 자신의 계정에 접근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죠. 해킹 또한 또 다른 가상화폐의 문제입니다. 엄청난 양의 가상화폐 지갑이 널려있지만 일단 해킹당하면 보안 시스템이 약하기 때문에 디지털 화폐를 복구할 수 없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소셜미디어에서 누군가 코인 하나만 주면 100 이더리움이나 다른 디지털 화폐 코인을 주겠다고 제안하는 등 가상화폐 사기 사건으로 돈을 잃기도 합니다. 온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상화폐 종류가 많아지면서 가상화폐 규제 부재로 인해 생기는 엄청난 문제들 때문에 머지않아 규제를 해야만 할 겁니다. 기억하세요. 만일 말도 안 될 정도로 너무 좋게 들린다면 아마 정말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일 겁니다.